오늘 펜트하우스 칠 회는 정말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칠 회가 끝나고 나니 머릿속에 남아있는 건 주단태의 둘리송뿐이네요. 돌아온 이지아 배우는 정말 완벽하게 나애교로 등장했는데요. 많은 분들의 관심은 이지아 배우가 나애교인 척을 하는 심수련이냐 그냥 나애교냐 이것이죠. 먼저 나애교와 주단태의 관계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나애교는 알려진 대로 주석훈, 주석경의 쌍둥이 엄마였습니다. 그러다 주단태가 심수련을 만나면서 나애교는 나애교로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나애교는 인생의 절반을 심수련으로 살았다고 말했는데요. 이 부분을 정리해보면 주단태는 심수련을 정말 사랑해서 만난 것이 아닌 심수련의 부모님이 가지고 있던 재산을 노리고 심수련을 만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단태는 심수련 부모님께서 하시던 사업과 관련한 미팅은 심수련 대신 나애교를 대동해서 만났고 나애교를 이용해 여러 계약건 등을 심수련 몰래 진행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심수련이 국회의원을 만나고 다닌다는 소문 역시 나애교가 심수련인 척하고 주단태와 관련된 국회의원들을 만난 것이었네요. 심수련은 주단태의 불륜을 알아챈 뒤 전문 경영인이 운영하던 부모님 회사를 자신이 직접 운영했었죠. 아마 심수련은 그때부터 회사 경영과 관련해서 주단태가 엮여있다는 것을 눈치챘을 겁니다. 즉 나애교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심수련으로 소개하며 이십 년 가까이 살아왔고 심수련이 죽은 이 년 전 그때부터 해외로 떠났다가 이 년 만에 다시 한국으로 복귀를 한 상황입니다. 나애교는 주단태와 함께 심수련을 속여가며 부동산 투기 등 나쁜 일에 동참하긴 했지만 로건리에게 전화해서 주단태가 심수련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다 이야기해주겠다는 장면을 봤을 땐 나애교 역시 주단태에게 좋은 감정은 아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돌아온 나애교는 정말 나애교일까요? 저는 이 나애교는 나애교인 척하는 심수련이라고 확신합니다. 먼저 나애교가 심수련임을 암시하는 가장 중요한 장면이 있었죠. 바로 아침 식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주단태는 아침 식사를 하는 나애교를 보고 웬일이야? 이 시간에 일어나지도 않은 사람이 아침을 다 챙겨 먹고? 라며 의아해했죠. 사람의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기 힘듭니다. 심수련은 생전에 주단태에게 매일 아침밥을 차려주는 등 아침을 거르지 않는 모습을 보였었죠. 이 부분만 봐도 나애교가 심수련이다 충분히 의심해볼만 하겠네요. 또한 나애교는 이곳이 펜트하우스구나 하면서 마치 이곳을 처음 온 듯한 행동을 보였는데요. 주단태가 오기 전 몰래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이 층까지 올라가는 모습은 이곳에 처음 온 듯한 행동이 아니었죠. 그리고 나애교는 아이들을 먼 발치에서라도 보고 가라는 주단태의 말에 아이들한테 특별한 정도 없는데 보긴 뭘 봐 하며 자리를 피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실제 나애교였어도 아이들을 본 지가 오래되었으니 볼 필요 없다 말할 수 있지만 저는 느낌이 이십 년 가까이 아이들을 키워온 심수련이 아이들을 보는 순간 보고 싶어 미칠 것 같은 마음을 주단태에게 들킬까봐 일부러 안 보겠다고 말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시즌 원에서 죽은 사람은 심수련이 아닌 나애교였을까요? 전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분명히 서재로 들어간 사람은 심수련이 확실한 듯합니다. 손에 있던 반지가 사라졌다는 의문점도 있었지만 일단 가방 속에서 오윤희와 찍었던 사진이 그대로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심수련이 나애교에게 연락해서 그녀를 대신 주단태의 서재로 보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나애교 역시 주단태에게 이용당하던 심수련을 걱정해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런 사람을 심수련이 사지로 몰았을 것 같지는 않네요. 즉 심수련은 주단태가 자신을 죽일 거란 걸 알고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탄조끼 등을 이용해 목숨을 구했으며 심장이 멎는 약을 이용해 죽은 척을 했다 살아난 뒤 해외에서 나애교를 만나 이 년간 복수의 준비를 해온 것이 아닐까요? 조금 억지스러울 수도 있지만 펜트하우스 드라마 복수의 주인공인 심수련이 이대로 죽고 다른 사람의 복수로 마무리된다면 아무래도 몰입도가 떨어지겠죠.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